코로나19는 대면의 각종 만남을 비대면 방식으로 바꾸게 하는 등 사람들의 생활을 크게 바꾸었습니다. 코로나19로 인해 코로나 블루, 코로나 레드 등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사람들은 좌절하고 힘들어했지만 저는 남들처럼 우울해하거나 화를 내지 않고 코로나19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 헬스 운동도 열심히 하며 건강을 다졌습니다. 코로나19로 인해 판소리 대회도 비대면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어느 날 판소리반 회장이 비대면 판소리 대회에 출전하는 판소리의 회원들을 위해 대회 출전용 영상 촬영을 도와달라고 제게 부탁하였습니다. 저는 비대면 판소리 대회 출전용 영상을 찍어주었고 이 과정에서 저는 방피디라는 애칭을 얻게 되었습니다. 방피디의 방은 저의 세례명 방지거의 두 문자입니다. 그리고 동작 50 플러스 센터에서 전현직 방송국 PD들로부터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강의를 수강하면서 좋은 영상 제작 기법을 많이 습득하였습니다. 그 강의 프로그램 수강생들과 영상 커뮤니티를 만들어 계속 영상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기간 중 판소리를 더 잘하기 위하여 소리북을 개인지도 받기도 하였습니다. 판소리를 잘한다고 소문이 나니 각종 행사 후 친목의 자리에서도 판소리를 하기도 하였습니다. 제 생일 때는 판소리 생일 축하를 만들어 부르기도 하였습니다. 코로나19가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어 저는 판소리와 영상 공부를 더욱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의 판소리로 코로나에 지친 사람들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해 봅니다.